자, 제곱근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제곱근의 설명 중 옳은 것과 틀린 것을 표하시오 그랬어요. 자, 한번 잘 봅시다. 자, 9의 제곱근은 3이다. 자, 9에 하면 9가 몸통이죠. 자, 몸통을 잡아놓고 9의 제곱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뿌리를 구하라니까 아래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 다리는 항상 몇 개다고 그랬어요? 두 개다고 그랬죠. 머리는 하나고 몸통이 있고 다리가 두 개입니다. 근을 구할 때는, 제곱근을 구할 때는 뿌리니까 사람의 다리를 구해야 되죠. 다리는 두 개입니다. 자, 9의 제곱근은 뭘 제곱하면 9가 된다? 플러스 3, 마이너스 3. 그랬는데 9의 제곱근은 3이다 라고 말하면 물론 3이 맞기는 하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느 집에 갑과 을이라는 아들이 둘 있는데 부모님이 아, 내 아들은 갑이다 그러면 어떠겠어요? 을이 삐지겠죠. 또 내 아들은 을이다 그렇게 말한다면 갑이 삐지겠죠. 자, 정확히 말하자면 내 아들은 갑과 을이다 그렇게 답을 해야 맞습니다. 똑같아요. 9의 제곱근도 3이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마이너스 3이다 그래도 안 되고 9의 제곱근은 3과 마이너스 3이다 하고 두 개다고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다음에 루트 36은 플러스 마이너스 6이다. 자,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고 여기는 서술어 부분이죠. 띄어서 생각합시다. 루트 36은 그럼 루트 36을 루트 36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걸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루트 36은 얼마죠? 6이죠. 그래서 6은 플러스 마이너스 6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틀렸어요. 자, 세 번째, 0의 제곱근은 없다 그랬어요. 자, 0의 제곱근은 즉 0이 몸통이고 어떤 숫자 모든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다 그랬어요. 양수, 음수. 몸통에 양의 숫자가 들어있을 때, 양수가 들어있을 때 그것의 제곱근은 두 개입니다. 그런데 0의 제곱근은, 자, 0은 숫자가 존재하지 않는 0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거는 제곱근은 0 하나뿐입니다. 왜냐하면 0의 제곱근은 말을 하자면 플러스 0 마이너스 0인데 0이라는 것은 양수 음수 구별하는 숫자가 아니죠. 그래서 0의 제곱근은 0 하나 있습니다. 0을 제곱하면 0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자, 마이너스 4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이다. 자, 마이너스 4의 제곱근. 자, 또 뿌리를 찾으러 가야 되겠죠. 그럼 몸통이 마이너스 4고, 자, 그것의 뿌리를 둘 찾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몸통에 무슨 수가 와서는 안 된다? 음수가 와서는 안 된다. 즉, 음수의 제곱근은 어쩐다? 없다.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그래서 틀렸어요.
자, 모든 수를 제곱하면 양수이다. 모든 수, 모든 수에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숫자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 숫자를 제곱하면 양수가 나온다. 자, 이건 잘 틀릴 수 있는 문제예요. 아주 잘 틀리는 문제입니다. 자, 모든 수를 제곱하면 양수다. 자, 플러스도 제곱하면 양수, 마이너스도 제곱하면 양수 맞죠? 그런데 이 모든 수에는 뭣도 들어있어요? 네, 잘했어요. 0이 들어있어요. 0을 제곱하면 얼마죠? 0이죠. 0은 양수입니까? 아니죠. 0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다 답인데, 다 옳은데 뭐 하나만, 이 세상에 있는 수 0 하나만 이것이 틀린 말이 돼요. 그래도 하나라도 틀린 말이 있으면은 그거는 틀렸다라고 말해야 됩니다. 자, 16의 제곱근은 2개이고, 자, 16 찾아봅시다. 제곱근 물어봤으니까 몸통이 16입니다. 16의 제곱근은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죠? 다리는 2개, 뭐, 플러스 4, 마이너스 4. 2개 맞죠? 예. 이 두 수를 합하면 0이다. 합해보세요. 둘이 더하면 0. 예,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제곱근과, 마이너스 3의 제곱과 3의 제곱의 제곱근은 같다. 그랬죠. 이것도 지금 숫자가 계산이 덜 된 상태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숫자가 덜 된 상태로 되어 있을 때는 반드시 숫자를 먼저 계산을 하는 게 편리합니다. 마이너스 3 괄호를 제곱하면 얼마죠? 플러스 9 나오죠. 3의 제곱 얼마죠? 9죠. 결국 어때요? 9와 9의 제곱근 어째요? 이 숫자와 이 숫자가 같기 때문에 제곱근 서로 같다. 맞죠? 자, 8번. 제곱하여 0.09가 되는 수는 없다. 제곱해서 0.09. 뭔가를 제곱해서 0.09. 자, 이거는 뭘 물어보는 문제냐면, 자, 0.3이라는 숫자를 제곱해봐라. 0.3을 제곱해봐라. 그러면 0.9가 나올까? 0.09가 나올까? 그 말입니다. 0.09가 나옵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볼까요? 0.3 곱하기 0.3 우리가 이렇게 곱셈으로 하면, 세로 곱셈으로 하면 3, 3은 9하고 소수점 아래 숫자 하나, 둘, 하나, 둘, 점 0에서 0.09 또는 0.3이라는 것은 분수로 고치면 10분의 3이죠. 그럼 10분의 3 곱하기 10분의 3 제곱이니까 두 번 곱하면 분모끼리 곱하면 100분의 3, 3은 9. 그래서 0.9가 아니라 0.09입니다. 그래서 뭘 제곱하면 0.09가 되는가? 뭘 제곱하면 0.09가 나와요? 0.3 라고 말하면 안 되죠. 또 마이너스 0.3. 그래서 0.3과 마이너스 0.3 몇 개가 있다? 두 개가 있는데 없다고 했으니 어쨌다? 틀렸다.
자, 다음 문제. 다음 중 그 값이 다른 하나 그랬어요. 그 값이 다른 하나. 25의 제곱근. 자, 25가 제곱근을 물어봤으니까 25가 몸통이죠. 제곱근을 물어봤으니까 뿌리가 두 개, 뭐뭐? 플러스 5, 마이너스 5. 자, 5 또는 마이너스 5. 맞죠? 제곱근 25. 자, 제곱근 25는 뭐라 되죠? 제곱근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영어로 말하면은 루트, 그렇죠. 다시 읽어보세요. 루트 25. 자, 루트 25. 루트 25 값은 얼마죠? 5죠? 네. 제곱하여 25가 되는 수. 제곱을 해서 25가 되는 수. 이번에는 제곱을 해 가지고 25를 만드는 거예요. 즉, 뭔 말하고 똑같아요. 25 제곱근 물어보는 거다. 똑같죠. 뭘 제곱하면 25? 5도 제곱하면 25, 마이너스 5도 제곱하면 25. 자, x제곱 equal 25를 만족하는 x, 2x. 자, 뭘 제곱하면 25? 플러스 5, 마이너스 5. 그래서 1, 2, 4, 5번은 전부 플러스 5, 마이너스 5에 대한 설명인데 3번만 5에 대한 설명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다른 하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